인시그니아 반포 한강 라이프로 가치가 더해집니다.
인시그니아 반포.
인시그니아 반포 입지부터 대단한데요.
맞습니다. 9호선 구반포역을 이용할 수 있으며 더불어 반포 한강공원까지 누릴 수 있는 한강 라이프를 완성했습니다.
인시그니아 반포의 미래가치 어떻게 보시나요?
한강, 반포 한강공원 등 쾌적한 주거 환경과 학군, 학원가가 밀집한 교육 환경, 그리고 풍부한 라이프스타일 인프라를 함께 누릴 수 있습니다. 또한 재건축 주거타운의 프리미엄으로 높은 미래 가치가 기대됩니다.
주거공간 역시 인기의 비결 아닐까요?
선호도가 높은 84제곱미터의 오피스텔로 많은 수요가 예상됩니다.
문의는 어떻게 하죠?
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
인시그니아 반포.